무슨 말이 듣고 싶어? 네가 지난주에 사다 준 임테기 세 번 했는데 싹 다 두 줄 나왔다는 말? 임신해서 내 인생 조졌다는 말? 이젠 다 지울 거라는 말? 억울해. 딱 두 번밖에 안 했는데 그 피임도 했는데. 돈은? 가져왔어? 임신 중단 합법화 논의 중이라 보험 적용 안 돼서 부르는 게 값이래. 닥쳐. 결정은 내가 해. 내 몸이야. 어떻게 나? 막말로 우리가 그렇게 사랑해? 대학은? 나 인서울은? 네 인생 내 인생 다 걸고 아기를 낳을 만큼 우리 사랑이 그렇게 대단해? 그래? 우리가 지금 아기를 가진 걸 알면 전직 깡패 니네 아빤 널 죽일 거고 우리 아빤 차마 사랑하는 난 못 죽이고 자기가 죽을걸? 그 꼴 안 보려면 입 닥쳐 너.